최형우 선수가 삼성으로 갈 것 같다고 일부 팬분들이 돈 욕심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정말 그럴까요? 마흔한 살에 타율 영 점 삼영칠에 이십사 홈런, 팔십육 타점 찍는 선수가 정말 고작 몇 억 때문에 팀을 버린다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그렇게 안 봅니다. 최형우 선수, 그런 돈만 생각하는 이기적인 선수 아닙니다. 최원준, 이우성 등 후배들 자비로 데리고 다니면서 훈련시키고 자기 연봉을 깎으면서까지 고종욱 선수에게 더 챙겨서 잡아달라고 하고 기아와 함께한 구 년 동안 우승 두 번을 만들어낸 누구보다 팀을 위해 헌신해온 레전드입니다. 그래서 저는 문제가 최형우 선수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KIA 구단 쪽이에요. 집토끼 선수를 홀대하고 연봉을 과하게 깎고 공헌도 높은 베테랑들을 가볍게 대우하니까 선수 입장에서 실망하고 떠나는 겁니다. 박해민 선수가 십억을 더 준다는 케이티를 거절한 건 엘지가 그를 항상 존중해왔기 때문이잖아요. 대우를 잘한 팀은 선수가 잔류합니다. 결국 선수가 팀을 떠나는 이유는 돈 때문이 아니라 대우와 예우, 명분과 존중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최형우 선수를 욕하시면 안 됩니다. 비난해야 하는 건 선수가 아니라 선수를 존중하지 않고 후려치려는 구단의 태도입니다. 단장과 감독에는 오버페이하면서 아무런 비난도 하지 않으면서 레전드 선수에게 오버페이한다고 비난할 일은 아니죠. 프로는 돈이고 선수들은 페이 때 돈으로 합당한 대우를 받고자 하는 게 그게 정당한 거고 비난할 일은 아니죠. 만약 선수를 비난해야 한다면 엄청난 몸값으로 에프에이 계약을 해주었는데 정작 몸값을 못하는 먹튀를 욕해야지. 최형우 같은 레전드 해결사는 이번이나 우승시켜주고 매년 꾸준하게 자기 역할 해주는데 그런 선수를 욕하다니. 우승하기 위해서 기아 구단보다 십억을 더 주고서라도 데려오려고 하는 삼성 구단이 호구입니까? 아니면 레전드를 이렇게 오버페이는 안 된다고 하면서 언론 플레이하는 기아 구단이 정당합니까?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